코코넛 워터. 왜 이렇게 많아? 아, 분다버그. 와, 레모네이드. 와, 왜 이렇게 많이 주셨습니까? <laughs> 이거 뭐야? 아, 잘 먹겠습니다. 인터와인 역시 짱, 짱. 아, 감사합니다. 오늘은 엄청나게 많은 곳을 다닐 거야. 오늘의 기획은 <laughs> 돈지랄. 다 리스트 써놔야 돼. 너무 갈 데가 많아. 저희가 왜 이 100만원어치를 사게 됐냐면 그동안 위스키를 구입할 시간도 없었고 해외 나가느라 돈을 쓰느라고 돈이 없었어요. 근데 이렇게 뭐 이게 라인업을 비교하려다 보면은 이렇게 이 빠진 것들이 있어요. 12년, 15년인데 18년이 없다거나 뭐 여기서도 글렌모렌지 같은 경우에서도 이렇게 쭉 있는데 더 넥타가 없죠. 또 여기 뭐 글렌드로낙에서도 15년이 지금 빠져 있고 글렌알라키도 15년 정도는 하나 있어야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뭔가 이 라인업이 하나씩 좀 빠져 있어가지고 이런 것들을 좀 채워넣는, 중간중간 채워넣는 작업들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아주 날 잡아서 몰아서 100만원어치 이상 구매를 하자라는 마음을 먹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Go go go! 근데 오늘 너무 덥다.
너무 더워.
지금 37도인가 그래.
좌석 바꿔야 돼.
여기는 홈플러스 가양점에 왔으면 종류가 좀 많은 편이야.
맞아, 맞아.
이 중에 좀 사야 될 것 같은 거는 저희가 발베니 12년과 16년이 있는데 14년이 없어. 근데 여기 가격이 괜찮아. 근데 저희가 전국 최저가 리커샵을 찾아봤는데도 16만원대.
괜찮아.
어쨌든 싸봐야 16만원인데 여기 1,900원 주고 그냥 여기서 사는 게 나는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 맞아. 깨, 깨, 깨.
이렇게 좀 확인을 잘 해야 됩니다. 가끔 이제 확인 안 하고 막 깨진 거나 금간 거 갖고 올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하고 갖고 오시고, 저희가 이거 말고도 또 하나 예전부터 이 저가형 중에 이거를 좀 해달라고 하는 분이 많았는데 우리가 계속 그거를 그러는데 다시 전문 분야, <laughs> 저가형 전문 분야.
전문 분야로 다시 돌아가야지.
홈플러스면 파는 올드캐슬이라는 이 15,900원이네요. 이 10,000원대 위스키, 이건 과연 어떤 맛일까 궁금하지 않나요?
뭐 리뷰 해드려야지.
그러니까 그란츠 트리플도 19,000, 15,900원, 또 뭐 존바 16,800원, 지금 여기 벨즈도 있고요, 탈리스만도 있고 화이트 맥케이도 있고, 이런 위스키들 중에 과연 올드캐슬은 어느 정도 수준인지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궁금하시. 네.
저희는 마곡동에 왔습니다. 이렇게 리스트 써가지고 마곡동에 의외로 liquor shop들이 저렴하게 파는 데가 꽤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곡동 쪽에 좀 몰려 있어, 그지?
생각보다 되게 많아.
지금 저희가 데일리샵 최저가 검색해서 지금 다니는 거라 그래도 저희 근처에서는 마곡 쪽이 제일 저렴한 데가 많고, 그 다음에가 일산 쪽, 일산 동구 이쪽에 조금 많이 있어요.
바틀즈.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규모가 꽤 크네요 여기는.
맞아.
여기
야, 씨발, 엘러디스는 44만 원이야. 우리 엘러디스 샀는데.
그래서 벨라워 16년 8년 25만 원인 건 조금 지금 충동적으로 우리가 이거랑 이거랑 이거를 다 사고 싶은 생각이 있었으나 지금 능력이 안 되고 일단은 요거는 나중에 우리가 한번 이 라인업을 한번 딱 훑읍시다. 아벨라워 너무 맛있잖아.
오늘은 좀 계획대로.
계획대로 좀 움직여. 충동은 좀 금물이야 이제. 여기도 마곡인데 다른 liquor shop 오에노라는 liquor shop을 한번 와보니까 문을 안 열었어. 4시야. 그래서 다른 데 갔다가 다시 오기 전에 <laughs> 금강산도 식후.
너무 더워.
<laughs> 너무 더워.
아.
여기도 마곡 공항대로라고 하는 40도 세계주류 할인마켓에서 오픈했군요. 다행이다. 보면 알죠? 안녕하세요. 아이고, 여기 숨어 있어가지고 찾기도 힘들었네. 여기가 뭐야? 바트. 바랑 같이 하는구나. 안녕하세요. 저희 그 달모 포트우드랑 야, 씨. 와일드터키 이 정도 패키지면은 가격이 저게 말이 되나?
그럼
이건 무조건 가야 돼.
너무 좋아.
이거 선물 주기도 좋고, 그지?
무조건 가야 돼. 선물 주기 진짜 좋아.
가자.
가자.
우리도. Closed? 지금 안 해요?
아니, 괜찮아. 들어오세요.
아, 네네.
아니, 조금 전에 화장실 갔다.
이게 구형이고 신형인데 우리는 싼 거 사자.
예.
그냥 신형.
저희가 최저가로 지금 행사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찾아왔어요, 저희.
예.
갑시다.
여기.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마지막 장소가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주류상회비 일산점입니다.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이렇게 위스키를 사본 적이 없어서 저희가 처음이다, 처음 진짜.
진짜 처음이다.
안녕하세요. 14만 4천, 이게 구형 11만 5천 원. 요렇게. 갈 거야 안 갈 거야? 이것만 말해. 이건 충동이야.
싼데?
패스.
응.
아유. <laughs> 이제 진짜 다 산 것 같은데, 좀 못 산 것들은 나중에 또 사긴 하겠지만 요번에 지금 오늘 목표한 거는 그래도 성공한 것 같아요.
다 샀어. 다 get했어.
일단 가가지고 정리를 해봅시다. 술, 안주, 뿐.
자, 이게 오늘 저희가 산 물건들인데 제가 하나씩 하나씩 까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laughs> 글렌드로낙 15년, 그리고 아벨라오 이거 12년 non-chill filter인데 저희가 12년 그냥 일반 버전을 했었는데 40도짜리, 이거는 non-chill filter 46도짜리예요. 그래서 이게 훨씬 맛있다고 꼭 리뷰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샀고, 이거는 저희가 트레이더스에서 지금 47,800원 뭐 이렇게 했는데 잔 세트까지 해서 엄청나게 싸게 팔아서 이걸 샀고요.
7,900원? 뭐.
아, 달모어 12년, 이것도 구형. 구형은 그 43도짜리고 맛이 더 괜찮을 것 같아서 구형으로 샀어요. 그리고 저희가 40도짜리는 그냥 있어서 나중에 비교도 한번 해드리려고 하고, 그 다음에 달모어 포트우드 드디어, 아 진짜 저희가 예전부터 이걸 너무 갖고 싶었는데 <laughs> 요번에 사는 김에 저렴하게 좀 산 편이고, 아 글렌모렌지 요번에 신형 넥타 16년짜리, 이게 사실 구형 그냥 넥타도르가 있는데 그게 훨씬 한 4, 5만원 더 싸.
드디어 포트우드 들어왔다.
근데 이거는 14만 4천원에 우리가 샀는데 10만원짜리 넥타도르가 이미 지난 거 우리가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아.
맞아.
그거를 소개시켜 드리는 것보다는 차라리 요번에 나온 신형을 라인업을 해서 이게 훨씬 지금 맛있다고 소문이 나 있으니까 가격을 더 주고 이걸로 이제 이 빠진 곳을 채우기로 했습니다.
그치.
그리고 또 하나 산 건 발베니 14년. 참 이거 저희가 발베니 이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어쩌다 보니 12년하고 16년을 갖게 됐어.
그러니까.
근데 또 이가 빠져 있잖아. 이게 나중에 딱 라인업으로 한번 또 소개를 해드려야 되니까 요거 한번 14년 참 아까웠지만 요거는 <laughs> 그냥 10,000원짜리 하나 저기 홈플러스에서 올드캐슬이 하도 이제 좀 가성비로 뭐 저기 말이 많아서 한번 사봤어요. 이거 맛이 어떤지 나중에 한번. 자, 이거는 글렌알라키 15년. 글렌알라키 15년 저희가 12년하고 배치 10년 그 CS가 있는데 15년이 없는데 15년이 다들 이제 맛있다고 소문이 좋고 하니까 15년 정도는 가져야 되는데 이걸로 이제 하기로 했습니다. 아, 글렌피딕 18년. 사실 제일 여기서 사고 싶지 않았던, <laughs> 정말 안 사고 싶었고 돈도 더럽게 비싼 거의 18만원 주고 샀어.
안 사고 싶은 거, 진짜.
17만 얼마인가. 근데 제일 사고 싶지 않았던 위스키지만 저희가 글렌피딕을 좋아하지는 않지만 진짜 이건 컨텐츠를 위해서.
그럼.
왜냐면 글렌피딕 18년이 전 세계적 기준이잖아. 제일 대중적인 기준이고 여기서부터 이제 뭐가 맛있냐 저가 맛있냐 이제 비교할 때 제일 좀 기준점이 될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사게 됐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게 저희가 산 위스키들입니다. 아 진짜 엄청나다, 엄청나.
정말.
자, 이게 말이 되는지 모르겠다. 이게 말이 돼.
하루 만에 다 샀어.
썸네일 하나 찍읍시다. 하나, 둘, 셋. <laughs> 맨날 똑같은 표정을 짓는데. 저희가 이제 안 샀다고 또 우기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저희가 영수증 다 있고요. 이렇게 이게 대충 얼마인지 계산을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너무 배고파서 참치랑 저렇게 맥주들을 산 게 있거든요. 이 맥주를 산 거 빼고 이렇게 해서 나온 금액이 무려 127만 4,680원. 내가 지금 만나 지금 더 들었어. <laughs> 저희가 하루 만에 130만 원 돈을 이제 질렀다. 저희 맥주까지 해가지고 다 하면 130 몇만 원까지 나왔다.
그렇지.
야, 이거 근데 저희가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돈이 많아서 저렇게 쓰는구나 라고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가 사실은 지금 하나씩 찔끔씩 찔끔씩 사지 말고 뭔가 이거 컨텐츠를 위해서 좀 모아놓자. 모아놓고 돈을 그래서 계속 모았습니다. 저희가 뭐 광고나 조회수 나온 것들을 조금 조금씩 모아가지고 이제서야 사실은 다 원래 있어야 되는 술들이잖아요. 위스키 유튜버라면.
그럼.
근데 먹어는 봤지만 갖고 있지 않았던 술들, 이거 위주기도 하고 못 먹어본 술도 있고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저희가 산 거니까 이거를 하나하나 차근차근 저희가 이제 리뷰를 이제 또 하고 비교도 하고 하는 여러 가지 좀 컨텐츠로 쓰려고 하려고 이사 와서, 왜냐면 이사하기 전에 하면 너무 무겁잖아.
갖고 있지 않을 거. 재밌고 좋은 컨텐츠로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 들고 오는 것도 너무 무거웠어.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 컨텐츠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재밌게 한번 리뷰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지금까지 빠트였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제 계속 그렇게 해. 알았지? 텐션 떨어졌다고 하니까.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다. 아, 참치 때깔이 너무 좋은디?
아, 이거부터
응? 오이시? 기울어 줄래?
빨리 이거 씨.
소주나 맥주로는 안 되겠다. 아무래도 피트가 들어가야 되겠다. 씨.
<laughs> 우린 어쩔 수 없어.
이거 1리터짜리야.
은은해. 너무 은은해. 아, 여기에 아무것도 안 찍고.
<laughs> 피트를 찍고.
진짜 잘 어울려. 너무 잘 어울려. 왔다다 왔다.
왔다 이메리 씨 <laughs> 그만뒀잖아. 왔다 짬뽕 실컷 홍보해놨더니 그만뒀잖아.
그래, 내가 써야 돼. 왔다 왔다.
아, 멤버십 가입해주세요. 뭐 주세요?
그럼 돈 내는 거예요?
귀엽고 깜찍하게. <laughs>